오늘 대구와 경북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졌고요. 포항과 경주 등 동해안을 중심으론 비가 왔습니다. 내일까지 5mm 미만의 비가 가끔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휴대용 우산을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 보면 대구 10도, 포항과 상주 8도, 안동 7도에 그치겠고 평년보다 2도 정도 낮겠습니다. 하지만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1도에서 영상 5도 분포로 평년보다 3도 내외 높겠습니다. 내일도 전국 곳곳에 비가 오겠습니다. 대전과 광주는 한낮에 10도, 부산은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 문경 7도, 김천 10도, 구미 9도에 그치면서 오늘보다 2도 정도 낮겠습니다. 경산은 오늘 낮 기온과 같겠고요. 의성은 2도가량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울진은 오늘보다 2도 정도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경주는 낮 최고 기온 9도로 오늘과 큰 차이 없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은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이 8도에 그치면서 평년보다 5도 정도 낮겠지만 일요일부터는 평년 수준으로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